안녕하세요. 로고가 필요하신 분들 필수 시청하시면 좋은 영상 오늘 만들었는데요. 장담하는데 삼십만 원 이상의 비용과 일주일 이상의 시간을 절약하게 되실 거예요. 이 로고들을 제가 다 무료로 만들어봤다면 믿으시겠어요? 일부는 유료도 있지만 무료도 있고요. 돈을 내야 하는 것도 단돈 삼만 원도 안 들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사이트 세 곳을 비교할 거고 똑같은 설정을 위해 저는 라면집을 창업하는 조건으로 했어요. 음식점, 카페, 스타트업, 그리고 회사, 캐릭터 대부분의 모든 업종을 제가 알려드리는 사이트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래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테일러 브랜드입니다. 로고 사이트 중에서 독보적인 세계 일 위를 지키고 있는 테일러 브랜드는 인공지능이 로고를 삼십 초 정도 만에 만들어줘요. 이제 화면처럼 상호명을 입력하고요. 업종을 선택하고 아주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아이콘을 찾을 건지 추천을 받을 건지 선택할 수도 있고 글자 스타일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이 나온 게 꽤 쓸만하죠. 하지만 단점이라면 만들어진 로고를 수정하기가 좀 매우 불편했고요. 거의 수정이 안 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안이 마음에 들고 상업적으로 사용을 하려면 결제를 해야 하는데요. 한 번 결제가 아니고 매월 칠천 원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계속 정기 결제를 해야 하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는 가성비가 일 순위고 디자인도 적당하니 괜찮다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해치풀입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무료 로고 사이트 해치풀이에요. 테일러 브랜드보다는 사용하기 간편해서 화면처럼 로고 명칭이랑 업종만 선택해줘도 로고가 후다닥 진짜 몇 초 만에 만들어지더라고요. 너무 간단해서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예요. 하지만 이제 테일러 브랜드처럼 한글 폰트 디자인 지원이나 아이콘 퀄리티가 좀 너무 떨어진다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설사 마음에 드는 로고 디자인이 있다고 해도 수정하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선택지가 세네 개밖에 없더라고요. 기능들이 다소 아쉽고 사용하기 불편한 게 흠인 것 같아요. 그래도 무료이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를 나는 무료로 사용하는 게 좋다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하지만 로고 원본을 제공하진 않기 때문에 간판이나 제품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 꼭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잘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요. 일러스트 원본을 제공하진 않는다. 세 번째, 로고폴리입니다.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인 플랫폼 로고폴리인데요. 화면처럼 가장 많은 로고 템플릿을 보유하고 있고 라면 로고를 선택하고 상호명을 입력하면 아주 쉽게 완성됩니다. 다른 업종도 템플릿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완성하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고 저장하기까지 저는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위에 설명드린 테일러 브랜드나 해치풀처럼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뚝딱뚝딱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 템플릿을 내가 직접 골라야 한다는 시간 투자가 필요하지만 디자인 퀄리티가 객관적으로 가장 좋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또한 한글 폰트 디자인이 가장 많이 지원되고요. 고객센터도 연결이 쉬워서 게시판이나 카톡, 전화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국내나 해외를 포함해 가장 저렴한 가격인 이만 구천팔백 원을 한 번만 결제하면 일러스트 원본과 이미지를 제공하고 상업적인 사용도 되기 때문에 솔직히 세 가지 사이트 중에서 로고폴리를 가장 적극 추천합니다. 한국 사람이면 로고가 필요하다면 저는 그냥 로고폴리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로고폴리를 추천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고퀄리티의 로고 템플릿이 있다. 두 번째, 해외 사이트보다 훨씬 사용하기 편리하다. 세 번째, 중요하죠. 국내외 전체 통틀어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리고 일러스트 원본이랑 상업적 사용권을 제공하고 있죠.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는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인 플랫폼 로고폴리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